기억이 안 날 수는 있습니다. 뭔가 객관적인 상황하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극적으로 진술하시는 거는 저희가 의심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입장을 바꿔도 그렇지 않겠습니까? 그게 여러 번, 뭐 그걸 세로라고 하셨나요? 가로라고 하셨나요? 뭐 세 번 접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아닙니까?
그건 뭐 여러 번 물어보시니까 그렇게 답변을 한 것 같고요.
네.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네.
그, 그런 게 이제 기억이 안 나면 이해할, 수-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진술하시는 게 이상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
네, 뭐 당시로서는 그 제 기억을 종합해서 최대한 성실히 답변을 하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답변하셨던 이유가 증인의 어떤 책임을 경감시키거나 뭐 대행 체제 유지하기 위한다든지 이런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대- 대답하신 거 아닙니까?
글쎄요, 뭐 제가 계엄에 나름대로 반대를 최선을 했고요. 그다음에 문건을 대통령이 계신 자리에서 문건을 받았다는 거는 다 인정을 했고요. 그러니까 문건을 제가 또 자발적으로 제출했습니다. 그리고 저 문건과 관련돼서 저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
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거는 뭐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난다고 얘기하시는 건 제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게 뭔가 적극적으로 반대되는 내용이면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네네.
그래서.
네, 알겠습니다.